예, 전기기사 핵심 요약 및 빈출문제 풀이 특강 전기기기 과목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본 과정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전기기기 과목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알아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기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기기는 기계기구의 줄임말이 되겠죠. 기계기 그리고 기구의 기 합쳐서 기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기계가 어떤 내용이냐 알아봐야 되겠죠. 기계는 외부에서 에너지를 공급받아서 일을 하는 장비의 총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독자적으로 일을 수행할 수 있는 장비다. 그러니까 대형 장비가 되겠죠. 그리고 기구는 이 기계의 구성 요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스스로 일을 할 수 없다는 점에서 규모도 작은 것을 말하지 않겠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전기기기를 용도별로 한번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어떻게 분류를 하나요? 네, 발전기, 그리고 전동기, 변압기로 구분을 할 수 있겠죠. 예, 발전기는 어떤 역할을 하죠? 맞습니다. 물리적 회전력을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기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물론 물리적 회전력이 기계적 에너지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전동기는 반대가 되겠습니다. 전기를 제공하면은, 전기를 입력하면은 물리적 회전력이 발생이 된다. 즉 기계적 에너지가 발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발전기와 전동기는 에너지 변환 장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여기에 비해서 변압기는 전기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변성이 된다. 자, 이렇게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전력 변환 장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기기기를 용도별로 구분을 해봤습니다. 예, 다음은 전원별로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별로 분류를 할 경우에는 직류전원을 사용하는 직류기, 예, 직류기에도 역시 직류 발전기와 전동기가 있겠죠. 그리고 교류전원을 사용하는 교류기, 그래서 교류기도 교류 발전기, 전동기, 그리고 동기기, 자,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변압기도 있겠네요. 변압기도 교류전원을 이용을 하니까 교류전원이다. 이렇게 해서 전원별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동작별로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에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동작에 의한 구분해서 동작은 회전기기다. 그럼 회전기기는 역시 발전기, 전동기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회전 부위를 가지고 있지 않다. 고전기기죠. 고전기기로 대표적인 고전기가 변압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어떤 그 목적으로 분류를 하느냐에 따라서 역시 다시 분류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참고를 해 주시고, 그럼 전기기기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 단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직류기, 그리고 동기기, 변압기, 유도기, 교류정류자기, 그리고 정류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간략하게 각 구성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직류기입니다. 직류기는 직류 전원을 사용하는 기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직류 발전기, 직류 전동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죠. 자, 다음 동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기기는 동기 속도로 회전하는 기기가 되겠죠. 역시 동기발전기와 동기전동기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동기발전기 그리고 동기전동기로 구분을 할 수 있으며, 일반적으로 동기기는 동기발전기가 90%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사용 빈도에 따른 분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기 전동기는 10%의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동기기다라고 말한다면은 이 분류 상으로 본다면은 동기발전기를 말하게 되겠죠. 그러나 동기전동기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잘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변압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압기의 이 압은 전압을 말하죠. 그래서 전압을 변성하는 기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전압을 어떻게 변성을 하겠습니까? 전압을 높게 변성하거나 또는 낮게 변성을 하겠죠. 그래서 전압을 높게 변성을 하는 것을 승압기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에 비해서 낮게 변성을 하는 것을 강압기라고 해서 이 발전소에서 전력을 발전해서 수용가까지 전송하는 과정에서 제1변전소, 발전소에 가까운 장소에 설치가 되는 제1변전소에서는 단거리, 장거리, 중거리 전송을 하기 위하여 그 전송에 어때요? 적합한 전압으로 변성을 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 송전, 표준 송전 전압의 34만 5천 볼트나 76만 5천 볼트로 승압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용가의 근처에서는 또 제2변전소, 배전용 변전소에서는 전압을 낮춰야 되겠죠. 그래서 15만 4천 볼트나 22,900볼트로 다시 전압을 변성을 해서 수용가 군해에서는 주상변압기에서 22,900볼트를 220볼트로 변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변압기를 왜 배워야 하는지 잘 아실 수 있으시겠죠? 다음은 유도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도기는 유도라는 말이 있습니다. 따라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따라서 회전하는 기기다. 그럼 무엇을 따라서 회전을 하느냐 하는 거죠. 그래서 동기속도가 되겠습니다. 동기속도는 일반적으로 synchronous machine 해서 속도를 나타내는 N에 그 아래 첨자로 S를 첨가를 해서 그래서 NS는 동기속도다 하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따라서 회전하는 기기로서 어떤 기기가 있나 알아본다면은, 그래서 유도 발전기와 유도 전동기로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유도 전동기가 현장에서 99% 사용이 되고, 유도 발전기는 특수한 목적이나 또는 실험실, test bed에서 사용이 된다, 한 1% 정도. 그래서 유도기다라고 표현을 한다면은 유도 전동기를 말한다라고 아실 수 있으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따라서 회전을 하기 때문에 이 유도기의 속도는 반드시 동기 속도보다 유도기 속도가 작아야 된다라는 거, 이게 유도기의 핵심이죠. 잘 또 기억을 해서 본 과정에서 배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교류 정류 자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류 정류 자기는 단상 정류자, 단상 직권, 직권 정류자 전동기, 그래서 단상 반발 전동기, 그리고 삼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 서보 전동기, 그리고 stepping 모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정류기로서, 자, 정류를 한다. 이 정류는 모양이 변화되는 것은 일체가 정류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가 아직까지 코로나 국면으로 이제 해제가 되지 않고 현재까지 증가, 감염된 숫자가 또 다시 증가하는 또 이런 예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가 마스크를 써야 된다 하는 것도 모양이 바뀌죠. 자, 얼굴 인식 카메라에서 마스크를 쓰고 내가 카메라 앞에 섰을 때 어떻게 합니까? 에러 나죠. 인식할 수 없습니다 라고. 그래서 다시 패스워드 아이디를 입력하세요 라고 이렇게 나오죠. 자, 이와 같이 모양이 바뀌는 것을 정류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이 전기기기에서의 정류는 어떤 것을 말하느냐. 그래서 회전기기에서 발전을 하는 이 전력은 AC가 되겠죠. AC. 즉 시간 변화에 따라서 그 극성이 정확하게 반전되는, 즉 alternating 되는 이러한 그 전원을 교류 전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전기기에서 발전되는 이 교류 전력을 항상 한쪽 방향으로만 극성이 만들어지는 DC 전력으로 변성을 하는 것을 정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정류 회로에 대해서 그래서 알아보는 이런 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기기기는 6개의 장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본 과정에 있어서 핵심 요약 과정을 먼저 같이 검토를 해 봄으로써 어때요? 예습의 효과가 있겠죠. 그리고 본 과정을 공부하는 이런 준비하는 단계를 가질 수 있도록 각 단원별로 간략하게 어떤 내용이 진행이 되는지 그 단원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